연장 준비 완료. 가죠. 가속. 고기 발견 준비.
곡괭이.
마무리! 어? 다? 불어. 더 줘요? 와, 고기 발견 무서워라.
목 피해.
점여드리죠. 부족해요?
배교침을 드리죠. 각오하시죠. 어라? 당신은 누구죠? 핑키인 것 같지는 않은데요. 혹시 외지인인가요? 밀수업자도 참 곤란한 사람이군요. 이렇게 외부 사람들을 함부로 섬에 들이다니 슬슬 인연을 끊을 때가 된 것 같네요.
뭐라고 혼자 중얼중얼 거리는 건지. 아무튼 겨우 만났네요. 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수구먼이에요. 돈 받으러 왔는데요.
수구몬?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? 수구몬이 왜 이 상황에 이 섬에 있는 거죠?
되도 않는 시치미를 떼시네. 그야 물론 돈을 받으러 왔죠. 당신네 교단의 명의로 빌린 돈 얼른 갚아주시죠. 안 그러면 살짝 난폭해질지도 몰라요.
<laughs> 아, 그렇군요. 이제야 알 것 같네요. 그러니까 당신은 빚을 받으러 온 거군요. 배교자인 것도 아니고 이단자인 것도 아니고요. 아무런 신념도 이상도 없이 그냥 돈밖에 관심이 없는 거군요.
쓸데없는 말은 됐고요. 돈이나 내놓으시죠.
아, 그래요. 돈은 조만간 드리죠. 하지만 좀 불쾌하네요. 당신 때문에 감동이 많이 식어버렸어요. 죽은 줄 알았던 맹호의 생존에, 잠들어 있던 위대한 신의 부활에 한창 흥분하고 있었는데 말이죠. 이런 상황에 금전 따위를 논하다니 실로 격조가 없고 천박하기 짝이 없군요.
할 말, 그게 다예요? 그럼 이제 돈 주세요.
이거 조금 더 말이 안 통하는군요. 그렇다면 위대한 힘의 편린을 보여줘서 그 눈을 뜨이게 해드리죠. 그럼 눈을 크게 뜨시죠. 신심도 이상도 없는 배금주의자요. 과연 쓸모없군요.
점여드리죠.
그럼
지금 반성을.
회개하시죠.
순식간입니다. 서비스예요. 고기 발견.
그럼
부족해요?
제법 할 줄은 아시는 것 같군요. 그래봤자 내 벗의 움직임에 비하면 어린애 장난질에 불과하지만 그건 그렇고 슬슬 시간이 됐군요. 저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.
누구 맘대로 시간이 다 됐다는 건데요. 난 이제 시작인데.
빚이라면 언젠가 갚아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다만 지금은 제가 아주 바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이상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. 다시 한번 저를 방해한다면 저도 조금 화를 낼지도 몰라요. 아셨죠?
그럼 내놓을 거 내놓으시죠.